자, 어깨 이제 그 엠이티 뭐 회전근개에 관련된 것들, 그 다음에 뭐 앞에 소흉근에 관련된 것, 대흉근에 관련된 것, 그 다음에 견관절 자체에 연관된 근육, 광배근에 관련된 것들, 이런 것들을 이제 엠이티 수업을 통해서 다 해봤어요. 자, 이제는 뭐냐면 종합적으로 어깨 쪽에 이제 어떤 롬이나 통증 자체가 되게 심하셔서 그 어떤 어깨 운동의 그 변형된 엠이티라고 설명할 수도 있고요. 좀 운동성을 좀 만들어주는 어떤 manipulation 같은 건데요. 스펜서 테크닉이라고 해요. 그래서 한 여덟 개 가지 동작, 정확한 개수가 몇 개인지 모르겠지만 여덟 개 동작 정도 돼요. 신전, 그 다음에 굴곡, abduction, adduction, internal rotation, 그 어, 우리 어깨에 관련된 운동에 관련된 것들을 이제 주로 해주는 건데요. 일단 신전에 관련된 동작을 엠이티로 섞어서 해주면 주관절 굴곡 시켜놓고요. 이 사람 견갑골 안 움직이게 딱 블로킹한 상태에서 갈 수 있는 방향만큼만 딱 만들어 놓고 여기서 호흡 마시고 신전의 반대 방향으로 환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후. 더 가죠. 자, 다시 여기서 호흡 마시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후. 다시. 자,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후. 이렇게 해서 이제 해주고요. 자, 신전했으니까 굴곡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잡고 나는 굴곡시켜주고 이 사람은 아래로. 이때 손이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손바닥이 하늘로 가게. 자, 당기고 올리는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후. 쭉 가요. <laughs> 자기가 가요. 이거 제가 미는 거 아니에요. 다시 호흡 마시고 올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후. 하고 자, 다시 여기서 호흡 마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후. 자, 이렇게 갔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게 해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올리는 게 A 디덕션에 뭐가 되겠어요?
네.
Abduction은 회전은 internal rotation.
네.
Abduction의 internal internal rotation 하는 거. 보통 아까 우리 이렇게 뒤로 한 테스트는 Adduction의 internal rotation이잖아요. 이거는 Abduction의 internal rotation. 자, 그래서 여기 잡게 하고요. 이때 실제로 손이 너무 높으면 이런 부담 들어요. 좀 낮춰주는 거예요. 주고 팔꿈치 기시하고 에이비의 internal rotation 방향으로 하나, 저항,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후. 힘 빼고 좀 더 올라가요. 제한적까지. 자, 여기에서 다시 호흡 마시고 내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후. 다시 한 번 더 호흡 마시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후. 이렇게 하고요. 자, 다음 A, 이거는 뭐겠어요, 그러면? A 디덕션의 external rotation이 되겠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후. 그리고요. 다음에 <clears throat> A 뭐예요? Deduction이죠. A deduction에 요렇게 살짝 거기까지 한번 이렇게 하면 internal rotation. A deduction의 internal rotation에 관련된 걸 하는 거예요. 자, 여기 안 딸려오게 하고 하나, 반대로 저항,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후. 다시 한 번 더 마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후. 세 번 정도 했다 치고요. 자, 똑같은 상태에서 A 디덕션이 아까는 이건 뭐겠어요? 이거는. 근데 이거는 안 해요. 아셨죠? 이거 여기까지만 하고, 그 다음에 circumduction, circumduction이라고 해가지고 회전에 관련된 건데요. 주관절 굴곡하고 몸 딱 세우고 compression 압축하고 자, 돌려주는 거예요. 하나, 반대로. 자, 일부러 강하게 돌려줄 필요는 없어요. 여기에서 관절과 관절 사이로 compression 압축을 딱 하게 되면 주변 조직들은 느슨해지거든요. 인대나, 인대나 이런 것들은요. 그래서 걔들에 대해서 긴장도 풀게 하고 관절 자체 운동성도 좋고, 관절낭 여기 활액낭에 이제 염증이 있거나 이제 오십견이 있거나 여러 가지 이물질들로 인해서 염증이 생기신 분들한테 이렇게 좀 부담을 덜어주면서 관절 자체에 긴장을 덜어주면서 compression을 통해서 긴장을 덜어주면서 회전 운동을 통해서 관절 운동을 좀 강제적으로 시켜주는 거예요. 반대로도 돌리고. 그 다음에 compression 했으니까 그 다음에는 decompression이라고 하기도 되고 traction이라고 얘기해도 되겠죠. 힘 빼, 힘 빼, 힘 주고 있으면. 그래서 여기서 쑥 이렇게 강하게 빼는 게 아니라 그냥 쑥 이렇게 여기가 이완되는 느낌으로 그래서 해서 여기서 더 Circumduction 회전 운동 시켜주는 거예요. 컴프레션하고 flexion 시켜가지고. 한 다음에 자, 이제 다 끝났어요. Circumduction도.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인 이완인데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를 잡게 해요. 잡게 하고 딱 어깨 견관절 자체를 딱 잡아요. 이렇게 잡아서 쓱 풀어주는 거예요. 움직이는 관, 관절을 쓱 뽑았다 놓았다 뽑았다 놓았다 하면서 회전 같이 이렇게 주면서 이렇게 손 모양도 바꿔가면서 자, 이렇게 하고 자, 일어나 보세요. 같이 그, 좀 찍으세요. 어깨 한번 움직여봐요. 어때? 많이 편하지? 느낌 좋지. 그래서 이거 스펜서 테크닉 같은 경우는 다른 엠이티 하면서 이제 마지막 정리할 때 같이 주로 사용해주면 오십견이라든가 어깨 관절 자체에 좀 통증 롬 제한 많으신 분들한테 자주 사용해 주시면 매우 좋아요. 관절 자체의 어떤 부담을 좀 덜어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